자, 일단은 디톡스라 그래가지고 원래 저도 솔직히 이렇게까지 생각은 안 했었는데 내용이 너무 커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이제 공개가 됐었던 요거죠? 디톡스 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랬거든요. 이거의 위치는 이게 뭐 정규 메인 디렉터이신 원마이햄이 나오셔가지고 뭐 컨텐츠를 공개하거나 아니면은 뭐 던파로 온이나 던파 페스티벌처럼 뭐가 이렇게 빡 하는 게 아닌, 아 이제 게임사가 소통하는 것이다 라는 개념으로 좀 하는 게 아닌가 싶었었는데, 이게 또 어쩌다 보니까 컨텐츠 디렉터 불러오고 그 다음에 뭐 어디 누구 불러오고 이제 해서 하다가 이게 무슨 내용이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좀 나온 것들만 좀 추려볼게요. <laughs> 이게 누가 보면은 던페 끝나고 지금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한 건데 갑자기 무슨 미니 던페가 돼가지고. 첫 번째는 아처라는 캐릭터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처라는 캐릭터 이제 신캐죠. 신캐는 지금 밑에다 보시면은 2월 23일, 이거는 이벤트 때문에 유출을 하신 분들이 많았었는데, 저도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당연히 퍼섭에서 나온다면은 일주일 정도 전에 테스트를 할 건가 싶었는데 2월 8일 다음 주죠. 당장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1, 월, 화, 수 하면은 바로 나오게 이제 곧 나온대요. 그래서 신캐릭이라 아마 테스트를 2주 정도 하나봐요. 아마 피드백도 받고 할 거겠죠. 그리고 이제 정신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이제 중간에 영상에서 언급이 어떤 스탯을 쓰나요? 아마 정이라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스탯들 힘, 지능, 정신력, 체력 중에 정이 들어가는 글자가 정신력밖에 없긴 해요. 예, 그래서 정신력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활이라는 컨텐츠는 그 각 캐릭터별로 뭐 생명의 원천, 부활, 그 다음에 뭐야, 그 마리오네트인가? 아니, 마리오네트 아니고 그 이게 새우죠? 머리끄댕이 자꾸 새우잖아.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 아처라는 캐릭터는 이제 부활이라는, 팬 서비스라는 부활 형태인데, 영원한 소요 고마워요. 죽은 자가 요청을 하게 되면은 부활 가능 횟수나 이런 거는 없었음. 없었음. 안 보였단 얘기죠. 뭐 스택이 어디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인게임에서 나와야 되고, 일단은 팬 서비스는 죽은 자가 요청을 하면 부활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차 각성이랑 2차 각성은 헤드라이너랑 트렌드 세터라는 캐릭터로 공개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한 발자국 더 용와.
알죠? 야, 야무져요 형님들. 그치?
와엄마. 일단 일러스트가 굉장히 뭔가 그 약간 요즘에 뭐 아이돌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체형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고, 그 특히 특유의 에너지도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저희가 제 개인적으로 그 아이돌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 이 싱그러운 에너지. 근데 이게 이 캐릭터가 10대 중후반 정도, 한 뭐 17살, 18살 정도 되는 그 캐릭터 컨셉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요게 아직 끝이 아닐 겁니다. 왜냐? 1차 각성이랑 2차 각성은 나왔는데 진각성이 아직 공개가 안 됐어요. 이 부분은 인게임에서 직접 확인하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지금 팔고 있는 진각성의 서가 뮤즈가 나오면 선택이 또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 잘 봐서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지금 보면은 활 같은데 기타 같기도 하죠. 하프 같기도 하고 무기들이. 그래서 대신 1차 각성이랑 2차 각성의 무기가 다르진 않네요. 근데 뭐 굉장히 예쁩니다. <laughs> 예쁘니까 잘 보시면 되고, 진각성 공개되지 않았고. 근데 이제 뮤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버퍼들은 세인트는 좀 전체적으로 강력하게 2차 각성을 토대로 해서 전체적인 스탯을 파티 스탯 이렇게 올려주는 형태라면은, 세라핌은 힐 쪽 스킬들이 조금 더 집중이 많이 됐습니다. 뭐 미라클 샤인이라던가 재생의 아리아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추가적으로 더 있었고, 인챈트리스 같은 경우는 선택과 집중이라 그래서 편애라는 시스템을 썼었는데, 뮤즈 같은 경우에는 버프를 악보로 이용해서 그 때리시게 되면은 실력이 찬다고 합니다. 파란색 게이지, 빨간색 게이지들. 여기 보시면은
근데 지금 말씀 3개
플레이 영상이 있었는데 왜 안 나오냐?
분들께서 다양한 내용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실력 게이지를 통해서 발동을 시키면 스킬을
이거는 누가 출연을 하신 거예요?
이거 해당 담당
사용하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실력을 써서 패시브가 발동이 되면요, 일정 시간 동안 패시브가 유지가 돼요. 요게 이제 중간에 어떤 util이 들어갈지, 아니면 공격력 증가일지, 아니면 스탯 증가일지, 아니면 뭐 일시적으로 피해 증가일지, 뭐 어떤 걸지 몰라요. 패시브 효과들이 각각의 스킬 따라 되게 굉장히 많을 수 있고, 그럼 여기서 보이는 게 아마 요 앞에 거가 그걸 것 같아. 그 소위 말해 영축이라고 불리우는 딜 버프고, 이 손 들고 있는 게 그 수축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버프가 아닐까. 일단 버프 두 개고, 요렇게 좀 돼서 뭐 홀리 같은 경우에는 2차 각성으로 해서 영축이 강해지는 형태고, 세라핌 같은 경우에는 용축을 쓴 다음에 뭐 쓰죠? 용맹의 아리아를 쓰죠. 그런 형태. 또는 또 인챈트리스 같은 경우는 퍼페티어를 쓰게 되죠, 추가적으로. 그래서 얘도 이런 버프 그러니까 패시브를 좀 이용해가지고 파티원들을 순간적인 상황에서 강하게 만들어주거나 좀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의 팀장
그리고 이제 요 상황인데 이제 이게 1차 각성 스킬인데 1차 각성 스킬을 보시면은 발동을 시켰을 때 요렇게 켜집니다. 악보가 켜져요. 그리고 이 악보 같은 경우에는 요거 지금 각 버튼 부위에 악보들이 저걸로 바뀝니다. 그쵸? 뭐 8분음표, 4분음표, 16분음표 뭐 이렇게 바뀌니까 요걸 보고 여기에 맞춰서 이게 뭐 16분음표 치고 4분음표 치고 16분음표 4분음표 쳐가지고 그쵸? 스택이 좀 이렇게 나가는 형식으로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자세한 내용은 퍼스트 서버가 당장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들어가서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뭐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제가 보기에는 버튼이 결국엔 3개거든요. 그러니까 그 3개기도 하고 아마 주력으로 쓰는 버프 패시브들은 좀 정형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막 모든 걸 다 외우기보다는 당연히 잘하시는 분들은 모든 그 command를 다 외워놓고 좀 굴릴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신 경우에는 뭐랄까 쓰는 것만 쓸 것 같아. <laughs> 아마 제일 흔한 건 그거겠죠, 형님들. 그 데미지 증가가 옵션이 있다면은 그 형님들도 Puppeteer만 쓰잖아. 그 뭐야, 화끈한 애정을 안 쓰시고 데스티니 퍼펫만 쓰잖아. 그런 것처럼 좀 주력만 쓰는 형태가 좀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리고 버프는 2개, 영축이랑 수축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좀 가장 큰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1차 각성, 통칭 아포칼립스라고 불리우는 1차 각성 버프 같은 경우에는 뭐 악보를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뭐 스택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아니면은 뭐 짧게 뭐 나중에 추가로 좀 더 쓸 수 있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 가지고 요 부분이 과연 지금 던전앤파이터에 얼마나 잘 맞을지. 근데 매번 말씀드리는 게 신캐릭터는 나왔을 때 생각보다 형님들 좀 이상하다고 이질감이 느껴져서 별로라고 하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좀 많아요. 이게 던전앤파이터에서는 또 새로운 시스템을 적용을 한다는 게 그러니까 유저들도 좀 덜 받아들일 수도 있어서 요거는 인챈트리스가 처음 나왔을 때 좀 그랬거든. 나오자마자 바로 욕 왕창 쳐먹고 버프 버프 받더니 갑자기 딜 1등 됐다고 막 그랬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나올지는 좀 퍼섭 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육성 관련 이벤트는 아마 Assault랑 블레이드를 따로 언급을 했었어가지고 블레이드 패스, 그 다음에 Assault 패스일 때 뭐 그때 뭐 종결 오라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각종 성장 이벤트를 많이 한다거나 이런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뮤즈도 생각하시기보다는 패스 관련으로 해가지고 좀 이제 형님들이 키우신데 크게 부담 없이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풀티 관련 얘기가 좀 많았었는데, 풀티 관련 이제 BM 관련 그 개발자분이 나오셨는데 공급을 좀 늘리는 형태로 좀 진행할 거래요. 현재 아이템 시세가 안 잡혀 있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딜풀티, 그 다음에 마법부여 중에 소위 말해 어깨랑 보조장비죠. 실제로 엄청 비싼 거다라고 하기에는 둘 다 이제 레이드에서 나오는 건데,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형님들한테 2스펙이 4스펙이 돼버리는 요구량으로 좀 진행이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맞춰야 돼서 지금 시세가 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어깨 마부라던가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중에 하나인 이 풀티 관련돼서는 기본적으로 좀 공급을 늘리고 내전직 합성 이벤트를 이제는 정규 주간으로 좀 가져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매달 마지막 주차에, 아마 지금 2월 달을 기준으로 좀 보자면은 2월이 아마 23일, 24일, 25일, 26일, 27일, 28일까지가 화요일이니까 아마 23일 목요일부터 3월 1일 수요일까지 이렇게 한 주간이 다프네가 내전직 합성 이벤트를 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해서 일단은 전직에서 필요한 엠블렘을 뽑는 형태를 낼 거고, 그 다음에 기본 풀티가 그럼 수급하기가 어렵거든요. 기본 풀티 수급 방법은 형님들이 어떤 걸로 아시고 계신지 모르지만 봉자로 버프 풀티를 뽑는 경우나 아니면 아바타를 갈갈이 하는 경우에 엠블렘이 확률로 뜹니다. 특정 확률로 떠요. 그 경우 플래티넘 엠블렘이 뜨기도 합니다. 그렇게만 얻을 수 있어서, 그래서 풀티 엠블렘이 엄청 비쌌었거든. 그랬는데 이제 아무래도 신캐다 보니까 당장 23일부터 필요해요. 근데 0이야. 이러다 보니까 현재는 지금 당장 좀 급한 대로는 단진상점에 좀 추가를 해서 형님들이 몇 개를 사서 이제 내전직 합성으로 좀 이제 슉슉슉 돌려가지고 좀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일단 좀 급하게라도 좀 먼저 공급을 시켜놓고, 뭐 나중에라도 골드로든 뭐든 어떻게 좀 추가를 할 생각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말 그대로 기본 풀티죠. 기본 풀티. 아마 잡힌다면은 지금 기본 풀티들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는데, 보통 풀티 가격대가 보통 150만 골드의 기본 풀티, 어퍼 풀티들 잡혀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 근데 요거는 적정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겠죠. 아무래도 이런 친구들은 시세라는 부분이 좀 이제 좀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내가 정말 남들이 못 얻는 거 얻었을 땐 비싸게 팔고 싶고, 그다음에 내가 살 때는 또 싸게 사고 싶은 게 또 사람이다 보니까 <laughs> 요거는 뭐 적당히 조절이 돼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해 종결 creature라고 부르는 지금 단종이 돼버렸죠. 단종이 돼버린 나비공주 creature급, 이제 나비공주급 creature는 프리미엄 코인의 상점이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선생님 있지 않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게 그 바칼이 끝났어요. 그래서 바칼 creature가 지금 없어. 그래서 지금 나비공주 지금 갑자기 얘기 나오고 나서 평균가가 4,900이었는데 뭐야 어디 갔어? 한 400만 골드 떨어졌고 24시간으로 희한하게도 지금 모험단이 굉장히 흡사합니다. 왜일까? 가려져 있는데 왜 같은 사람 같지? 희한하네. <laughs> 희한해요. 이게 전화, 여기다 전화하면 싸게 주시나? 희한하네. <laughs> 좀 이런 부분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나비공주 같은 경우에는 저 당장은 아니긴 한데 이 패스 저는 지금 다른 생각 다 안 하거든. 다른 생각 다 안 하고 있고 지금 패스라는 부분을 좀 고려 중이니까 형님들도 패스 나오고 고민하셔도 크게 늦지 않지 않을까 싶어요. 확실히 완전 그렇진 않을 거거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버퍼다 보니까 선생님 얘 이제 나와서 증폭이랑 또 버퍼들 증폭하는 게 좋다던데 이거 어떡하나요? 했었던 부분도 이제 증폭 이벤트도 1월 달에 했던 안전증폭 이벤트를 있죠. 이거를 뮤즈 때 다시 한다고 합니다. 다시 한다고 하니까 혹시나 또 미리 또 유니크에다가 미리 증폭해놓고 준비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그게 아니신 경우에는 요것도 맞춰서도 좀 준비를 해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도 못해도 한 10증폭, 11증폭 하지 않을까 싶은데 나오는 것 따라서 봐야겠죠. 근데 이벤트가 그대로니까 뭐 형님들 조건에 맞게, 본인들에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8증폭도 괜찮고. 자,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편의성 패치 관련된 얘기가 좀 나왔었는데, 이제 임시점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점검 패치. 솔직히 저는 이거 아직 있는 줄 알았거든요. 무점검 패치. 옛날에 그 임시 채널이라고 해서 130 채널, 139 채널, 148 채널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151 채널도 좀 있었고. 그런 채널 말고 지금은 뭐 이래저래 해서 좀 조정이 됐었나 보죠. 그게 옛날에 그것도 벌써 언제냐? 뭐 이계 던전 때 막 이계 돌다가 채널 넘어가고 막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정기점검은 아니라고 합니다. 정기점검 말고 임시점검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임시점검인 경우에 이렇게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계정창고 연동이라고 해서 지금 인게임 내에서 지금 여기에 골드가 없어도 요거 금고재료 사용으로 뭐 이거 업그레이드나 이런 부분을 썼었잖아. 이게 앞으로 뭐 그냥 수리할 때나 이런 걸로 해서도 좀 통합이 돼서 좀 더 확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시스템이 그 클라이언트를 새로 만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laughs> 추가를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거 보면은 참 <laughs> 도대체 그 개발자분들은 천재인가? <laughs> 게임 새로 만드는 게 낫냐? 뭐 속된 말로 엔진 바꾸는 것, 뭐 그런 거 얘기할 때 보면은 게임 새로 만드는 게 더 쉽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개발자 수님 나오셔서 커스텀 옵션이 던파온이라는 어플 이용을 하시면 이 어플로 커스텀 검색을 하시면은 캐릭터 어떤 캐릭터 이 옵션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인게임에서도 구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신 아마 계정 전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캐릭터 안에서 직접적으로 이거 좀 확인할 수 있게. 그리고 두 번째는 커스텀 먹으면 이거 일일이 우리가 옵션을 하나, 둘, 셋, 이거 유효 아니네. 벨트는 바지는 이거 유효 아니네. 이렇게 봤잖아. 이런 부분을 지금 아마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백과사전 이렇게 딱 누르면은 전송 옵션이라고 있거든요. 이런 전송 옵션 보면은 이 58개나 되는 미칠 듯한 옵션들이 많아요. 근데 이 중에 모든 걸 다 쓰는 게 아니고 뭐 형님들이 주력으로 쓰는 옵션들 있죠. 뭐 모든 속성 강화 15라던가 아니면 출혈 데미지 30% 증가라던가 이런 거를 즐겨찾기 버튼, 이게 별표겠죠? 별표를 딱 만들어 놓고 그걸 클릭을 해놓으면 이 옵션이 있는 장비는 특수 이펙트, 뭐 찐빔이 뜨는 것처럼 야 뭐야? 엔트 정령인데 찐빔 떴다. 이거 유효 옵션 있나 본데? 옵션 뭐냐? 약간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 기능을 좀 추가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좀 더 커스텀에서 수월할 수 있게 그런 게 추가가 될 것 같으니까 이게 이제 요렇게 이거 물론 100% 다 정리한 건 아닌데 지금 제가 생각나는 대로 쭉쭉쭉쭉 영상 정리하면서 봤고, 아마 아처 같은 경우에는 내일 좀 영상을 보면서 연구를 조금 더 해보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수요일날 이제 퍼스업 나오면은 어차피 거기서 들어가서 뒤지게 할 거니까 뭐 그렇긴 한데, 총평 진짜 이 정도였나?
아, 솔직히 야, 그래요. 이게 볼륨이 생각 이상으로 너무 커가지고 좀 당황을 많이 했고요. 사실상 그 업데이트 패치는 살짝살짝 이렇게 던져만 주고 그거 이용해서 그냥 던파 소통 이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던파 소통이라는 부분 생각을 했었는데 참 이 정도까지 나와서 좀 많이 적잖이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홍세라님이시죠? 홍 디렉터님이 특별 상점에서 완전 성장권 10개, 여기 같이 보면 되죠?
제 도움이 필요하세요?
완전 성장권 10개, 그 다음에 차원 큐브 무료 계정당 5개입니다. 한 달 10개씩인데 5개나 뿌려요. 그 다음에 플레이 포인트 30씩 5개니까 150포인트죠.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마이스터의 실험실 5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요거 요즘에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맞지? 장비 옵션 일괄 이관권. 이거 저도 얼마 전에 얘 공칸 바꿀 때 죽을 뻔했거든요. 요거 딱 나왔으니까 혹시나 이제 형님들도 제일 아마 잘 쓰실 수 있는 구간이 거길 거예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자수로 거의 38,000, 9,000 이제 레이드 준비하시는 분들이 자수로 이스핀즈랑 뭐 차원애랑 한부이랑 이렇게 좀 나왔어. <laughs> 맞지? 그래서 이제 뭐 아칸이든 아니 상변이든 아니면 뭐 사상변이든 뭐라도 좀 가려고 하는데 이거 바꾸려니까 돈이 솔찬히 들죠. 요거 한 방으로 이제 레이드를 좀 준비할 수 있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뭐 좋은 커스텀 나오셔서 바꾸셔야 되는 분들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디톡스 요 정도까지 나왔으니까 형님들도 아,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 앞으로 이렇게 나올 것이구나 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끝.